전라북도 경매 전문 컨설팅 한국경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부안군 변산면 마포리의 공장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천백팔십팔 호이고 정읍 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칠월 칠일입니다. 감정가 십칠억 칠천만 원대에서 무려 세 번이나 유찰되어 최저가 육억 원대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진행합니다. 우선 위치를 보면 부안 격포 인근이며 더 자세하게는 고사포 해수욕장 바로 옆입니다. 고사포 솔숲 끝에 위치해 있으며 농림지역이면서 농업진흥지구에 속해 있습니다. 농림지역, 농업진흥지구에 속해 있으므로 농수산물 가공시설이 입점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본 공장은 토지가 천이백팔십삼 평이고 건물이 사백이십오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꼬막 관련 작업을 하는 공장으로 운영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한 동은 냉동 냉장 시설과 함께 포장 가공하는 건물이며 또 한 동은 양어시설이 있는 양어장 형식으로 만들어진 공장입니다. 나중에 다른 용도로 전환하기 어렵지 않도록 콘크리트 바닥에 수조를 얹어놓는 형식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공장 경매는 일반 주택 경매와는 다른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저희 전주 한국경매는 공장 경매에 대한 풍부한 경험과 전문적인 분석 능력을 바탕으로 고객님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습니다. 복잡한 법적 절차, 권리 분석, 그리고 낙찰 후 처리까지 모든 과정을 저희가 책임지고 진행해드립니다. 또한 공장 경매에서는 토지 이용 규제, 환경 관련 법규, 그리고 공장 가동에 필요한 허가 사항 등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제시 외 건물이나 기계 설비의 포함 여부 및 임차인 현황 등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복잡한 사항들을 철저하게 분석하여 고객님께 안전한 투자 물건만을 추천해드립니다. 복잡하고 전문적인 공장 경매, 저희에게 맡겨주시면 믿을 수 있고 안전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원하시는 부동산을 취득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안군 변산면 마포리의 공장이 감정가 십칠억 칠천육백삼십팔만 원에서 삼 회 유찰되어 칠월 칠일 최저가 육억 구백삼십만 원으로 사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육천구십삼만 원입니다. 이번 공장 경매 물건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나 공장 경매 전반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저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의뢰인을 대신해 입찰부터 잔금 납부 및 명도까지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